이 차는 진짜 꼭 사야겠다.
멋있다.
꿈에서 차가 나왔어요. <laughs>
아빠 차 이름이 뭐야?
아테온.
외관 디자인이 너무나 이뻤고
이 차는 보자마자 와이프가 아, 정말 이쁘다.
꿈에서 차가 나왔어요. <laughs> 진짜요.
그 컬러에 너무 꽂혀가지고 약간 야생마.
디자인요?
<laughs> 저는 뭐 야생마는 아닌데 <laughs>
선도 참 예뻤고요.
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다라는,
일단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
깔끔하지 않나요? <laughs>
프레임?
Frameless, 스포티한 거.
아테온은 바디가 이뻐요.
저랑 좀 맞지 않나.
특히 내부의 ambient light가
저도 바디를 좋거든요.
이 차는 뭔 차야?
뭐 차 이름이 뭐냐라고,
TV나 광고로 봤을 때보다
차가 멋있다라고.
아, brand new car를 타는구나.
차 멋있게 잘 빠졌다.
그냥 메인 컬러 색깔을 타고 다니다 보니까 주행하면은 주변 분들이 조금 많이 쳐다보는 게
신모델이고 해서 차 이름이
태워달라고 하거나
너무 많이 물어봐서 <laughs>
아테온은
한번 보면 자꾸 눈이 가는 차.
꼭 타보고 싶은 차?
젊은 감성을 깨울 만큼 화려한 차다.
웅장한 차다.
예술이다.